누군데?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있지.
그거 누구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있어? <laughs> 아빠는?
아빠는 있어.
어, 아빠, 어, 정우는?
아빠, 어, 아빠 이거.
정우도 거기 있어? 응.
아! 아!
기분 좋아?
이야. 네.
응? 아, 정우 등에 엄마 타라고?
네.
알았어. 엄마가 정우 등에 타면 정우 등 괜찮아?
네.
아야 하면 어떡해, 정우. 그래도 타, 정우 등에?
네.
정우 너무 말랐어. 엄마가 타도 돼?
엄마?
어.
응.
정우야, 돈까스 맛있어?
네, 엄마.
엄마가 해줬어?
고기 좋아서.
어, 안 뜨거워?
어, 엄마 좋아.
아, 맘마는 뜨거워? 돈까스는 안 뜨겁고?
응. 우와. 어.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빠, 아빠. 빠, 빠, 빠.
응. 아, 빵 먹어?
알로.
응. 이건 뭔데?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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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이게 뭐야? 포도야? 이건 뭔데?
빠.
빵이야?
안 좋아.